온타리오주 토론토의 존 토리 시장이 전 여직원과의 불륜을 인정하며 사임을 발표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밤 8시 30분 토리 시장은 긴급 기자회견을 열고 사무실에 전 여직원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고 인정하며 전격 사임을 발표했습니다. 토론토 스타가 관련 폭로 기사를 내보낸 지 1시간 만으로 토리 시장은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중 시장으로서 가정이 있는 남자로서 지켜야 할 선을 넘어 31세 여직원과 관계를 발전시켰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잘못을 반성하고 가정의 신뢰를 다시 쌓기 위해 시장 자리에서 물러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여직원과 올해 초 상호 합의하에 관계를 정리했다는 토리 시장은 심각한 판단 실수였다고 후회하며 부인과 가족, 토론토 시민, 시 직원, 시의회에 사과했습니다. 토리 시장의 사임이 공식 발표되면 제니퍼 맥켈비 부시장이 시장직을 대행하며 사임 후 60일 안에 보궐선거와 관련된 선거 절차가 마련돼 이르면 5월 중에 치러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주류 언론은 여러 후보들이 벌써부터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전 현직 토론토 시의원들뿐 아니라 온주, 연방의원 등 여럿이 거론되고 있는데 젊고 유능한 조성훈 온주 교통부 부장관이 온주 보수와 자유당으로부터 러브콜을 받으며 급부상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소식통은 토론토 스타의 조 부장관이 오늘 보수당 및 자유당 중진들과 만나 의견을 타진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토론토 시장 후보의 2명을 소개한 CBC도 소식통을 통해 주변에서 조 부장관에게 출마를 적극 권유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토론토 스타에 따르면 지난 시정선거에서 2위를 차지한 길 파넬로사가 제일 먼저 출마 의사를 밝혔고 이외에 아나 발로완, 브래드 브래드포드, 클로이 브라운, 아메드 후센 전 연방 이민성 장관 등이 후보에 올랐습니다. 한편 토리 시장의 충격적인 발표에 사임이 당연하다는 의견이 많지만 개인 문제라며 사과했으면 됐다는 사임 철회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이들 관계에 위력이 있었는지 또 이 여직원이 메이플리프 스포츠 엔터테인먼트에 취업하며 토리 시장이 관여했는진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캐나다 주요 도시에서 집을 사려면 1년에 16만 달러는 벌어야 가능합니다. 부동산 거래 전문 사이트인 주카사가 지난해 12월 말 집값 기준 down pay 20%와 연 5.14%의 모기지 이율로 계산했습니다. 그 결과 집값이 가장 높은 브리티시 컬럼비아주 vancouver와 온타리오주 토론토는 연봉 또한 1, 2위로 높았습니다. vancouver의 평균 집값은 111만 4,300달러로 이곳에 집을 사려면 연봉이 적어도 17만 3,250달러는 돼야 합니다.
토론토 역시 주택가격이 108만 1,400달러에 달해 연간 최소 16만 8,150달러는 벌어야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지역 25세에서 64세의 평균 연봉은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vancouver는 5만 6,400달러였고 토론토는 이보다 높은 6만 2천 달러였지만 턱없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이어 BC주 빅토리아와 온주의 해밀턴, 벌링턴, 구엘프, 키치너 워터루 순이며 이들 지역에서 집을 사려면 연봉 10만 달러 이상을 벌어야 하는데 평균 연봉은 5만 1,000달러에서 5만 7천여 달러 사이입니다. 온주에서는 나이아가라 지역이 63만 1,000여 달러로 다른 지역보다 낮았습니다. 캐나다 전국으로 보면 필요 연봉이 낮은 지역은 뉴브런스윅주의 세인트존과 서스캐처원주의 리자이나 지역입니다. 세인트존의 평균 집값은 26만 1,300달러로 필요 연봉은 4만 613달러이고 리자이나는 31만 1,500달러에 연소득 4만 8,450달러면 내 집 장만이 가능한데 이곳의 평균 연봉은 이보다 더 높았습니다. 또 엘버타주 에드먼튼도 36만 6,600달러에 5만 7천 달러가 필요한데 평균 소득은 6만여 달러에 달해 집 구하기가 어렵지 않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온주 광역 토론토와 BC주 광역 vancouver, 빅토리아 지역을 제외하면 아직까지 가격이 낮은 지역이 많다며 내 집을 꼭 장만하고 싶은 사람은 이들 지역을 보는 것도 옵션이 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전세대출 사기 혐의로 재판을 받다 캐나다로 도피한 50대 회사원 A씨가 국제공조수사로 4년 만에 붙잡혀 한국으로 송환됩니다. 오늘 대검찰청은 징역 2년 6개월이 확정된 사기범 53살 A씨를 캐나다 현지에서 검거했다고 밝혔습니다. 검찰은 내일 인천국제공항에서 캐나다 국경관리국 요원으로부터 A씨의 신병을 넘겨받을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A씨는 2016년 8월경 신용협동조합의 위조문서를 제출해 본인 소유 아파트에 대한 전세자금 대출 명목으로 3억 6천만 원을 받아 가로챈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 진행 중이던 2019년 4월 캐나다로 도주, 법정에 나오지 않은 A씨에게 재판부는 2020년 1월 징역 2년 6개월을 선고했습니다. 이후 2020년 4월 인천지검이 A씨에 대한 인터폴 적색 수배와 국제공조수사를 요청했고 2021년 9월과 10월에는 대검이 CBSA에 A씨에 대한 소재 파악을 요청하고 이어 조기 송환 관련 협의를 실시했습니다.
그렇게 지난해 7월 CBSA가 불법 체류 혐의로 A씨를 입건했고 12월 캐나다 법원이 강제 추방 명령을 결정한 바 있습니다. 대검 관계자는 과거 교류가 많지 않던 CBSA와의 직접 공조로 국외 도피 사범을 검거한 건이라며 앞으로도 CBSA와의 교류를 강화해 캐나다 도피 사범 추적 시 적극 공조할 예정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대검은 시간이 걸리더라도 국외로 도피한 자유형 미집행자에 대해선 끈질긴 국제수사를 통해 반드시 죄에 상응하는 형벌을 엄정히 집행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피고인이 불구속 상태로 재판을 받다 도주해 징역형이나 금고형이 선고됐음에도 형 집행을 하지 못하는 자유형 미집행 사례는 2021년 5,300여 건이며 미처리된 국외 도피는 886건입니다.
연방 보건부가 박테리아와 미생물이 번식할 위험이 있는 다목적 세제를 리콜했습니다. 해당 제품은 파블로소 다목적 라벤더향 세제 1.65리터 제품으로 캐나다 전국에서 2만 1,000여 개 이상이 팔렸습니다. 이번 리콜과 관련해 2월 6일까지 중환자는 보고되지 않았으나 당국은 리콜 제품을 구매한 소비자는 즉시 사용을 중단하고 지역 쓰레기 가이드라인에 따라 폐기하거나 판매처에서 환불 또는 교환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 세제는 앞서 미국에서도 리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온타리오주 토론토 지하철에서 또 사건이 발생해 2명이 다쳤습니다. 일요일인 어제 저녁 7시쯤 스파다이나 지하철역에서 한 여성이 얼굴에 경미한 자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했으며 범행 후 현장에서 달아난 용의자 여러 명을 추적하기 위해 경찰이 지하철역 폐쇄회로 동영상 등을 조사하는 한편 목격자들을 찾고 있습니다. 앞서 토요일 밤 10시 40분엔 스카보로 월든 지하철역에서 흉기 든 남성이 아무 이유 없이 생면부지인 피해 남성을 폭행했으며 경찰이 사건 발생 30분 뒤인 11시 10분경 31세 용의자를 붙잡아 가중폭행과 무기 소지 등의 혐의로 입건하고 조사 중입니다. 브리티시 콜롬비아주 vancouver에서 10대들이 지나던 행인을 아무 이유 없이 폭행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4일 새벽 4시 30분경 vancouver 다운타운 시모아와 던스미어 스트리트를 걷고 있던 29세 남성이 10대 3명에게 폭행당해 중상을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당시 인근에서 닫힌 가게 문을 발로 차고 화분을 넘어뜨리고 다닌다는 신고를 받은 경찰이 순찰 도중 피해 남성을 발견해 병원으로 옮겼으며 근처에서 에보츠포드 출신의 15세와 17세, 랭리 출신의 18세 3명을 붙잡아 폭행 혐의 등으로 입건한 뒤 조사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북부 유콘주 상공에서 미확인 비행물체가 발견됐다가 격추됐습니다. 어제 저스틴 트루도 연방 총리는 트위터에 캐나다 영공을 침범한 미확인 물체의 격추를 명령했고, 북미 항공우주방위사령부에 캐나다와 미국 전투기들이 발진해 미 전투기가 이 물체를 격추하는 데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캐나다군이 비행 물체의 정체를 밝히기 위해 잔해를 최대한 빨리 확보하고 분석 작업에 착수할 예정인데, 아직까지 격추된 물체의 크기 또 중국 정부가 보낸 것인지 어떤 목적의 물체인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북미 대륙에서 미확인 비행물체가 격추된 것은 이번이 세 번째로 앞서 4일 미국 동부 해안에서 중국 정찰용 풍선으로 추정되는 물체가 격추됐고 10일엔 알래스카 상공에서 미확인 물체가 격추됐습니다.